안녕하세요. 올드필름맨입니다. 지난 주말 특별관을 통해 발레리나를 먼저 관람하고 왔습니다. 발레리나는 존 윅 시리즈의 삼 편과 사 편 사이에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감독은 렌 와이즈먼으로 대표작으로는 언더월드와 다이하드 사 점 영이 있습니다. 각본은 존 윅 쓰리와 존 윅 포의 시나리오를 집필했던 셰이 해튼이 다시 맡았으며 존 윅 전 시리즈를 연출한 채드 스타헬스키 감독이 제작자로 참여해 이 세계관의 고유한 톤과 스타일을 성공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인공 이브 역에는 아나 데 아르마스가 열연하고 있으며 콘티넨탈 뉴욕의 지배인 윈스턴 도 그대로 등장합니다. 이브와 같은 킬러 조직 루스카 로마와 대적하는 새로운 조직 컬트의 수장 챈슬러 역에는 연기파 배우 가브리엘 번이 깊이 있는 악역을 보여줍니다. 또한 극 초반 이브가 보호하는 브이아이피 인물인 로사 역에는 최수영이 출연하며 액션 장면에서는 정두홍 무술감독이 직접 등장해 짧지만 인상적인 시퀀스를 보여줍니다. 이브는 어린 시절 아버지가 살해당하는 장면을 목격하고 가까스로 살아남습니다.
Welcome to the Continental. Eve Macarro of the Ruska Roma. What a pleasure to see you here.
콘티넨탈의 윈스턴에게 구조된 그녀는 루스카 로마에 들어가 혹독한 발레 훈련과 함께 킬러로 성장합니다. 그러던 중 미션 수행 중에 아버지를 죽인 자들의 문신을 발견하게 되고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루스카 로마와 오랫동안 대치 중이던 또 다른 암살자 집단 컬트를 추격하게 됩니다.
Perhaps I can send someone to solve the problem.
이러한 전개는 단선적이지만 액션 시퀀스가 매 장면마다 끊임없이 배치되어 있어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존 윅이 묵직한 타격감을 강조했다면 발레리나는 다양한 무기 활용과 주변 사물의 창의적인 전투 연출이 돋보입니다. 특히 발레 동작에서 파생된 액션과 여러 스타일의 전투는 시각적으로도 신선합니다. 후반부에는 존 윅이 깜짝 등장해 시리즈 팬으로서 반가운 요소를 더합니다. 몰아치는 액션과 아나 데 아르마스의 매력이 더해져 보는 재미가 상당히 큰 작품입니다. 물론 단점도 존재합니다. 전체적인 스토리 구조가 단순하다는 점, 이브의 첫 미션에서 최수영과 정두홍의 등장은 다소 뜬금없고 이질적인 분위기로 느껴질 수 있다는 점, 컬트라는 새로운 조직의 설정이 갑작스럽게 등장하고 이에 대한 설명이 충분히 설득력 있게 전달되지 않았다는 점 등입니다. 이는 이후 세계관 확장을 위한 포석일 수 있으나 단일 작품 내 완결성 측면에서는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 저는 이번에 돌비 사운드관에서 관람했는데요. 아이맥스가 아니라면 돌비 관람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총기음과 타격감이 정말 제대로 꽂힙니다. 크게 머리 아프게 고민할 필요 없는 깔끔한 복수극이자 존 윅 유니버스를 확장하면서도 고유의 액션 스타일을 유지하는 데 성공한 작품입니다. 세계관의 중심축이 존 윅에서 다른 캐릭터로 자연스럽게 확장되는 흐름을 잘 보여주며 그 안에서 발레리나만의 미학과 박력이 살아있습니다. 액션 장면만 따로 다시 보고 싶을 정도로 확실히 즐길 거리가 있는 영화였습니다. 지금까지 올드필름맨이었습니다.